안녕하세요. 오늘은 쿠폰 이벤트 페이지와 어, 주문하기라는 게시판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것 중에 네 번째 페이지가 되겠는데요. 쿠폰 페이지를 선택하고 이 이름을 쿠폰 이벤트라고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이벤트에 대한 내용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존 쿠폰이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맨 첫 번째 있는 쿠폰을 선택하시고 음, 쿠폰 배경 이미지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올리기, 피씨 사진 추가, 음, 오디 상품을 할인, 어, 이벤트 하는 거기 때문에 오디 사진을 한 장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미지 등록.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방금 선택했던 이미지가 이렇게 쿠폰 이미지 밑배경으로 들어가는 걸 알 수 있고요. 내용을 쿠폰이라고 해도 되지만 내용을 조금 바꾸기 위해서 직접 입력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쿠폰의 내용은 본인이 원하는 내용을 써주시면 되겠죠. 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라고 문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시 노출될 거고요. 안내문을 넣어줘야겠죠. 상시 노출하게 할 거고요. 안내문 추가하면 그 아래 문구를 더 넣을 수도 있고요. 안내문 저는 하나만 넣을 거기 때문에 이 창은 닫아줄 거고, 사용하기 버튼 노출하기를 체크하면 이렇게 아래 이 사용하기라는 버튼이 생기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쿠폰 개수는 제한이 없고 일 인 일 회 사용으로 하는 기본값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할인 이벤트에 대한 쿠폰을 만들어 보았고요. 저는 이 한 장만 쓸 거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은 쿠폰은 선택해 주시고 이 휴지통 아이콘으로 삭제해 주시면 되겠죠. 또는 또 다른 이벤트를 만들 거라고 한다면 쿠폰은 열 개까지 만들 수 있고 홈페이지는 최대 다섯 개까지 노출된다고 하니까 본인이 필요한 쿠폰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쿠폰 이벤트 페이지를 만들어 봤고요. 일단 임시 저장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닫기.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주문하기 게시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이버 스토어팜이 이미 운영하고 있는 사용자라고 한다면 네이버 스토어팜과 모두 홈페이지를 연결해서 주문을 받아도 되겠지만 아직 스토어팜이 사용하지 않는 사용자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 주문하기를 통해서 직접 본인이 거래하는 농협 통장으로 입금을 받고 물건을 직거래할 수 있는 그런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하기 페이지를 클릭하시고 음, 페이지명은 그대로 사용할 거고요. 이 아래 문의 신청 알림 설정, 이건 기본 문구대로 쓰셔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제 손님이 주문하기 내용을 전부 다 입력하고 완료 버튼을 누르면 이 문구가 보여준다는 건데요. 기본 문구를 사용하셔도 되고 직접 입력하셔서 나만의 멘트를 넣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기본 문구를 사용할 거고요. 선착순 마감, 그 다음에 개인정보 수집 안내 동의. 음, 이거는 이제 주문을 받다 보면 그 손님의 이름, 연락처, 주소 같은 개인정보를 수집하게 되는데요. 그거에 대한 동의를 사용하실 분은 이 밑에 있는 작성 예시처럼 어, 연락처나 이메일, 날짜 등 수집하는 내용을 어디에 이용할 건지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음, 적, 이제 본인이 내용을 입력하셔도 되고요. 이 작성 예시에 있는 내용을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 번에서 사 번에 있는 작성 예시 내용을 오른쪽 복사해서 내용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붙여넣기가 나오지 않을 때는 키보드 단축키 컨트롤 V로 내용을 붙여넣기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복사해 놓고 본인이 원하는 내용으로 내용을 조금 수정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볼 거고요. 밑에 안내 문구를 넣어주세요. 여기는 음, 이제 저희가 통장으로 입금을 받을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정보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안내문 내용은 본인이 거래하는 농협 통장 계좌번호를 넣어주시고요. 뭐 안내 문구를 더 넣을 때는 안내문 추가 단추를 눌러서 추가적인 내용도 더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필요한 안내 문구도 넣어줬고요. 주문을 받으려면 주문자의 이름, 연락처, 이메일 등이 필요하겠죠. 지금 연락처, 이메일, 날짜가 있는데 지금 이름에 대한 항목은 없네요. 이름에 대한 항목을 하나 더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연락처라는 내용을 복사를 해주시고요. 이 연락처라는 내용을 연락처가 아니라 주문자 명의 이름이라고 한번 내용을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하는 사람 이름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필수 정보로 설정을 체크해 주겠습니다. 연락처도 반드시 필요하겠죠. 필수 정보로 설정. 이메일 같은 경우는 꼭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필수 정보는 체크를 하지 않겠습니다. 날짜, 시간 선택. 음, 무슨 예약을 한다고 하면 날짜, 시간 선택이 필요하지만 주문할 때 날짜, 시간 음, 필요하신 분들은 필수로 설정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단문 입력, 이 단문 입력을 제가 주문자명으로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설정, 단문형, 설명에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저희한테는 보이지 않지만 손님이 볼 때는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라는 설명 문구가 보여서 내용이 입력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주문자명을 다시 만든 이유는 이 위에 연락처를 복사를 했는데요. 이 연락처는 보통 숫자이기 때문에 숫자만 입력할 수 있다는 문구가 나와서 이 잘못 복사한 페이지를 구성 요소를 삭제하고 이 아래에 추가했던 단문 내용을 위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 꽉 누르고 끌어서 이름을 먼저 받는 게 좋으니까 연락처 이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문자 이름을 받고 주문자에 대한 연락처, 이메일, 날짜, 그리고 이 장문 입력에다는 주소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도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필수로 설정할 거고요. 주소는 문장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장문형 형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에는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라는 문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주문을 할 때 목록 또는 단일 선택, 복수 선택 등의 메뉴가 있는데 물건을 꼭 하나만 고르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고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복수 선택에서 선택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록 선택은 삭제로 지워줄 거고요. 단일 선택도 삭제로 지워주고 이 복수 선택 구성 요소에 대해서 설명을 좀 간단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수 선택 구성 요소를 추가하면 이 오른쪽에 지금 나오는데요. 항목을 한번 하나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항목 이름과 가격을 설명을 넣어주면 되겠죠. 음. 기본 지금 목록이 네 개가 나오는데 항목이 더 필요하신 분은 항목 추가 버튼을 눌러서 항목을 더 늘려주셔도 되고요. 제품이 많은 경우는, 제품이 없는 경우는 이 항목 추가한 거 오른쪽에 X 단추를 눌러서 필요 없는 항목은 이렇게 삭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복수 선택하는 걸 했기 때문에 주문 고객이 나는 오디 육 킬로그램, 오디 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 항목을 선택을 하면 두 개를 같이 주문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쿠폰 이벤트 페이지와 주문하기 페이지를 만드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다 하신 다음에 홈페이지 반영 버튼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 반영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홈페이지 반영이 완료되었다는 건, 어, 스마트폰에서 본인 부안 서당골 오디라는 홈페이지 명을 검색하거나 또는 이 주소를 이용해서 이 홈페이지가 어떻게 보여지는지 확인할 수 있다는 거겠죠. 예, 닫기 단추를 클릭해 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두 개의 페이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